요즘 핫한 S&P500 선물 투자. 그런데 증거금이랑 수수료가 천차만별인 거 아셨나요? 국내 대표 증권사인 키움증권부터 살펴볼까요? 미니 S&P500 일 계약은 개시증거금 이만 삼천구백삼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삼천이백구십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 수수료는 건당 칠 점 오 달러입니다. 미니의 십분의 일 사이즈인 마이크로 S&P500은 개시증거금도 십분의 일인 이천삼백구십 달러, 약 삼백이십구만 원 정도이고 수수료는 건당 이 달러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큰 증거금 없이 거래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. 바로 대여업체나 미니업체인데요. 대여업체에선 미니 S&P500 일 계약 증거금이 최소 삼십만 원에 수수료는 이 점 구 달러, 미니업체에선 마이크로 S&P500 일 계약이 증거금 최소 일만 원에 수수료가 사십 원입니다. 하지만 이런 업체들은 제도권 밖이라 법적 보호를 받기 어렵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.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는 전문중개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전한 대여 미니업체 정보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